Hi 잉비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down, 밑을 의미하는 단어로 아시고 있지만 이 표현은 사실 숨겨진 의미들이 많고 다양한 의미로 사용하는데요. 바로 down으로 표현하는 5가지 숨은 의미들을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바로 down의 5가지 의미를 볼 건데요. 제일 먼저 down, 바로 밑 아래라는 의미는 모두 아시죠? 그 방향으로 가다, 자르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chop down, chop down. 여기서 chop이라는 단어만 아시면 됩니다. 바로 chop은 주로 요리를 할 때 사용하면서 바로 칼이나 날카로운 것으로 자르는 것보다는 밑으로 향하게 썰거나 다질 때 또는 음식이 아닌 나무나 장작 같은 건 패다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찹스테이크, lamb chop 이런 걸 먹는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아래로 썬 그런 고기 토막이 되는 거겠죠. We had to chop down the tree for some firewood. We had to chop down the tree for some firewood. 우리는 그 나무를 잘라야 됐다. 밑으로 잘라야 됐다. 잘라서 떨어뜨려야 됐다. 불을 위한 장작으로. Please chop the vines down from the wall. Please chop the vines down from the wall. 벽에 있는 그 덩쿨을 잘라서 밑으로 떨어뜨려라. 잘라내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은 같은 의미로 cut down. Cut down. 이것도 비슷하죠. 바로 무엇을 자르고 썰어서 땅으로 밑으로 떨어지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딱 한 가지 차이점은 바로 사람한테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좀 무섭죠? The movie is so violent, the murderer cut the man down. The movie is so violent, the murderer cut the man down. 그 영화는 너무 잔인해. 그 살인자는 남자를 잘랐다. 그래서 여기선 잘라서 쓰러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We have to cut down the small tree in our backyard. We have to cut down the small tree in our backyard. 정원에 있는 작은 나무를 우리는 잘라야 된다. 그렇다면 다음 down, cut down on, cut down on 이렇게 조금만 바뀌었을 뿐인데요. 바로 down의 새로운 두 번째 의미로 바로 내려가다, 낮추다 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것을 줄이다 라고 할 때 사용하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이 표현은 바로 무엇을 먹는 것 또는 마시는 것을 줄일 때 사용합니다. 주로 건강상의 이유로 그럴 때 사용하는데요. I have to cut down on beers or I will have severe health problems. I have to cut down on beers or I will have severe health problems. 나는 맥주를 좀 줄여야 된다. 아니면 심각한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것이다. She is cutting down on coffee, so she is tired all the time. She is cutting down on coffee, so she is tired all the time.
그녀는 커피를 줄이고 있다. 그래서 그녀는 항상 피곤해하다. 그리고 비슷한 keep something down. Keep something down. 이 표현도 비슷한데요. 같은 의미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무엇을 줄인다, 낮춘다 라는 의미와 더 이상 그 숫자나 양이 늘지 않도록 막는다 라는 의미가 더 많은데요. 밑에 있도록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keep something down, 밑에 있도록 유지시킨다. Keep the volume down or the teacher will get angry. Keep the volume down or the teacher will get angry. 소리를 줄여, 소리를 낮게 유지해, 올라가지 않도록 유지해, 막아, 아니면은 선생님이 화가 날 것이다. My parents take medicine to keep their blood pressure down. My parents take medicine to keep their blood pressure down. 나의 부모님들은 약을 먹는다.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 혈압을 밑에 계속 유지시키도록 위해서. 다음은 down의 세 번째 의미로 바로 적다라는 뜻입니다. Take down, take down. 이 표현은 바로 무엇을 적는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주로 누군가 하는 말을 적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누군가의 한 말을 take, 가져가서 밑에다가 down, 그런 종이나 그런 곳에 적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et me take down your name and number for your reservation. Let me take down your name and number for your reservation. 당신의 이름과 번호를 예약을 위해서 제가 적어두겠습니다. 알려주세요. Don't take down everything the professor says, but just the main points. Don't take down everything the professor says, but just the main points. 교수님이 하는 모든 말을 다 적지 말고 그냥 중요한 것만 적어라. 다음은 write down. Write down. 이 표현도 바로 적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건 좀 더 간단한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종이 같은 곳에 무엇을 까먹지 않도록 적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id you write down the phone number for the taxi service? Did you write down the phone number for the taxi service? 그 택시 서비스, 즉 택시 회사 전화번호를 적어놨어? 이런 질문이 되고요. I have to write this down before I forget. I have to write this down before I forget. 내가 이걸 까먹기 전에 적어놔야 된다. 어디에 적어놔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어디에 적어놓을 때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로 종이나 펜으로 어디에 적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down의 의미, 마치 무게나 중력이 심해져서 그런 무게 때문에 힘들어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첫 번째 표현은 weighed down, weighed down. 무게라는 단어 weigh를 동사로 사용해서 무게를 증가시키다 라는 동사로 사용했는데요. 그리고 더 밑으로 가다 down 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짊어지고 있을 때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물리적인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힘들 때, 또는 마음의 무게가 너무 무거울 때, 그래서 힘들 때, 이런 두 가지 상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The car was weighed down by all of the luggage. The car was weighed down by all of the luggage. 차는 모든 짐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다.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다. I was weighed down by all the troubles. I was weighed down by all the troubles. 그 모든 문제들과 걱정거리 때문에 나는 굉장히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팁으로는 이런 짐을 짊어지고 무게가 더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더 느려지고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런 느려지고 지쳐가는 그런 의미랑 함께 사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load it down. Load it down. 여기서 load가 짐과 화물이라는 뜻이 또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똑같이 증가시켜서 힘들다, 질질 끌려가다, 느려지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데요. 주로 너무 많은 것들을 짊어지고 있을 때 사용합니다. I was loaded down with all my textbooks, so I took the taxi. I was loaded down with all my textbooks, so I took the taxi. 나는 모든 교과서를 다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들고 있었기 때문에 택시를 탔다. Since the truck was loaded down with all the fruits, it was slower. Since the truck was loaded down with all the fruits, it was slower. 트럭은 모든 그런 과일들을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 쌓아놨기 때문에 더 느려졌다. 마지막 down 의미 바로 무엇을 멈추다라는 뜻입니다. Shut down. Shut down. 이건 너무나도 익숙한 표현이죠. 바로 무엇을 닫거나 또는 더 이상 하지 않다. 기계랑 사용됐을 땐 끄다, 꺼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The factory shut down 5 years ago and hasn't been used after. The factory shut down 5 years ago and hasn't been used after. 그 공장은 멈췄다. 더 이상 가동을 하지 않았다. 문을 닫았다. 그리고 그 이후로 사용되지 않았다. Please shut down the computer after using it.
Please shut down the computer after using it. 컴퓨터를 사용한 뒤에는 꺼라. 마지막으로 close down. Closed down. 이것도 비슷한데요. 이건 조금 다르게 주로 영업을 정지했다. 아예 문을 닫았다 라는 뜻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닫아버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ur favorite coffee shop closed down and a small bakery opened there. Our favorite coffee shop closed down and a small bakery opened there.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숍, 그 카페는 문을 닫았고 영업을 정지했고 그리고 작은 베이커리가, 제빵점이 열렸다. We are closing down the internet business tomorrow. We are closing down the internet business tomorrow. 우리는 내일 온라인으로 하던 인터넷 그런 사업을 문을 닫는다. 이제 닫아버린다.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네, 오늘은 바로 down의 숨은 의미 다섯 가지를 봤습니다. Chop down, cut down, cut down on, keep something down, take down, write down, weigh down, load it down, shut down, close down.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잉비 everyone!